썩소? 어, 이 썩소님 아니야? <laughs> 유튜버 썩소님 같은데? 네, 안녕하십니까, 택견입니다. 자, 오늘 즐겨보실 게임은 팔라딘 스토리. 팔라딘 스토리라는 게임이고요. 어, 바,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싱글 플레이랑 멀티플레이가 있는데, 음, 일단 싱글 플레이를 먼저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고 팔라딘의 영웅들이 준비 중입니다. 잠깐, 왜 사운드가 없지? 자, 일단은 캐릭터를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어, 사운드가 안 나오는데? 사운드가 없는 게임인가? 자, 한번 캐릭터를 생성을 한번 해볼게요. 네, 캐릭터를 생성을 했고요. 아, 이게 사운드가 없으니까 뭔가 이상한데? 일단 바로 한번 스타트를 한번 해볼게요. 아, 어떤 인디게임, 아, 이제 나온다, 이제 나온다, 이제. 인디게임에서 만든 것 같아요. 일단은 처음에 여기서 my home에서 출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무빙 괜찮은데? 그리고 스킬이 지금 섬광. 오, 초반부터 스킬이 굉장히 많아요. 어, 약간 옛날에 슈퍼컨보이 하는 느낌인데? 도서관 이 층에 한번 엔피씨랑 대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숲에 가서 왠지 몬스터랑 좀 싸울 것 같아요. 너구리 숲에서 너구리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왠지. 갔다 올게. 너구리 숲으로 가자! 숲은 마을 우측 끝에 위치하고 있다. 마을 우측 끝? 그럼 여기 일단 여기 나가야지. 어, 도서관 일 층이니까 도서관에 일단 나가서 마을 우측 끝. 아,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어, 아래로 내려가서 숲으로 가세요. 아, 친절한 설명이 나오네요. 오른쪽 숲으로 가세요. 어, 여기 뭐야? <laughs> 다른 유저분이신가? 오솔길, 북측 언덕. 어, 너구리 숲 여기 있다. 너구리가 나온다는 숲이다. 좀 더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 보자. 라쿤. 너구리죠? 어, 어, 너구리 무서운데? 왠지 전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전투하자. 여기서 너구리 어디 갔어? 어, 여기, 여기 있고. 어, 좋아요. 섬광.
라쿤 모피 획득. 워터 샷. 와, 이게 올수동, 올수동이에요, 올수동. 스킬 쏘는 맛이 확실히 있습니다. 자, 섬광을 한번 쏴주고, 이걸로 한번 또 때려주고, 이제 가운데 있는 게 일반 공격이죠. 아, 아니구나. 아, 무조건 스킬이구나, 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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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스킬 장난 아닌데? 일단 타겟은 자동으로 지정이 됩니다. 오케이. 길이 열렸다. 또 나오냐? 어, 또 있네. 어, 길이 열렸다는데? 잠깐만. 아, 좀 더 깊은 곳까지? 오케이. 섬광 쏴주고, 워터 샷. 섬광에, 야, 스킬 쏘는 맛이 있다. 오. 좀 더 깊은 곳 여기 같아요. 어, 깊은 숲. 아, 나뭇잎. 나뭇잎을 좀 수집을 해서 퀘스트가 있죠. 어우, 이거 전투하는 맛이 있네. 스킬 쏘는 맛이 상당합니다, 진짜. 이게 그래픽이랑 별개야, 진짜 스킬은. 엄청 멋있어, 진짜. 솔직히 리니지 투보다 더 멋있습니다, 스킬. 택진이 형한테 미안하지만. 이 스킬 보세요. 좋아요, 워터 샷. 얼음 폭발. 일단 육십 퍼센트 좀만 더 하면 돼. 자, 완료. 나뭇잎 열 개 수집해서 에리아한테 돌아가자. 어, 아이템 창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클레이 귀환. 어, 귀환 있네. 자, 사용. 어, 좋아. 오케이, 왔어. 그렇지, 귀환은 있어야지. 도서관 이 층에 가서 이제 퀘스트 보고를 하게 되죠. 에리아한테. 어, 늑대굴을 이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남쪽, 남쪽에 위치한 늑대굴을 탐색을 하자. 오케이. 자, 동서, 남, 북. 그럼 위쪽이냐? 위쪽이잖아, 그러면. 아니지. 동서, 남, 북. 아래쪽이지, 그러면. 오케이. 어, 여기 이제 써있다, 써있다. 아, 밑에 던전이구나. 어, 왔어. 조사를 한번 해볼게요. 늑대를 조사버리러 한번 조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덤벼. 음, 난 너구리도 잡은 사람이라고? 내 늑대를 무서워할 것 같아? 야, 역시 멋있어. 이제 법사가 좋은 게 이렇게 회피를 하면서 공격을 할 수가 있죠. 야, 좋아, 좋아.
몇 마리 잡아야 되지? 아, 십 퍼센트. 자, 구십 퍼센트 좀만 힘내. 좀만 더. 할 수 있어. 컨으로 승부해야 돼, 컨으로. 워터밤. 피 한번 채워주고, 올려주고. 어, 깼다, 깼어. 어, 힘겨웠다. 어, 그래, 일단 돌아가자. 오케이, 기어 났어. 그리고 도서관 이 층으로 가서, 음, 에리알한테 저 보고를 좀 해, 하겠습니다. 어, 이상한 우, 울음소리 들었어. <laughs> 아, 깊은 곳까지 가라고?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음, 여기 한번. Best of best. 썩소? 어, 이 썩소님 아니야? <laughs> 유튜버 썩소님 같은데? 어, 똑같은데? 아, 이, 이 게임 썩소님이 만든 건가? 자, 네, 오늘 재밌게 즐겨본 팔라딘 키우기. 솔직히 좀 난이도가 있어요. 그리고 키우기가 좀 빡셉니다, 솔직히. 좀 빡센 게임이고, 조금 이제 시간을 조금 공을 들여야 되는 게임 같습니다. 일단은 진짜 간만에 나온 수동 알피지 게임이라 어, 진짜 반갑긴 반갑네요, 진짜. 그리고 어, 인디 개발자분이 이게 개발을 하신 것 같은데, 어, 지금 뭐 리니지 투엠 아니면 브이포 이런 대기업 어, 게임사에서 출시하는 게임도 물론 재밌지만 이렇게 인디 게임도 작은 게임도 어, 충분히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충분히 재미있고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잉. 자, 인디게임 화이팅!